어제 저희가 이른바 가평 계곡 살인 사건 당일 모습이 담긴 물놀이 영상을 입수해서 고인을 괴롭히고 조롱하는 장면을 단독으로 전해드렸었습니다. 관련해서 새로운 의혹과 정황들이 추가되고 있는데요. 먼저 화면부터 보겠습니다.
제가 뜨는 게 신기하지 않아? 쟤 어떻게 뜨냐?
못 뒤집네. 무거워서. <laughs> 무거워서 못 뒤집네. 같이 가서 뒤집어.
보험금을 노리고 저렇게 익사를 시키려 한 거 아니냐, 뭐 이런 의혹이 계속 나오는 이 가평 살인 의혹 사건입니다. 구자홍 차장, 채널A 사회부가 단독으로 입수한 영상 잠시 만나봤는데 이것 말고도 오늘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이미 복어 독으로 피해자 윤모 씨 살해를 시도했었다, 뭐 이런 내용 검찰이 이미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거든요.
네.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 지금 이은해 씨하고 그 내연남으로 알려진 이 조현수 씨가 주고받은 텔레그램 메시지에 따르면 아니, 복어피를 이렇게 많이 넣었는데 왜 안 죽었지라는 이 문자 메시지를 주고받은 것이 이제 확인이 됐다는 겁니다. 이 문자 메시지로 유추를 해보건대 이 남편 윤 씨를 살해하기 위해서 음식에 복어피를 상당량 넣었구나, 이런 것을 지금 추정할 수 있거든요.
예.
그러니까 결국 윤 씨는 이 물에 빠져서 이렇게 숨졌습니다만 그 이전부터 다양한 방법으로 윤 씨를 살해하기 위한 시도가 있었다. 이걸 보여주는 중요한 이 정황 증거가 나타난 것으로 보입니다.
또 하나의 정황 의혹이 있는 게 이제 JTBC 보도에 따르면 이 부분은 피해자 윤모 씨가 아니고요. 전 남자친구도 스노클링 중에 사망을 했는데 소량의 알코올 성분이 있었다. 익사, 외상은 없었는데 알코올 성분이 있었다. 이 부분도 좀 자세히 다시 들여다봐야 된다는 얘기까지 또 새로운 의혹도 나왔습니다. 일단 이른바 이은해 일당이라고 불리는 이 의혹 사건의 피의자 용의자들 행방이 4개월째 묘연합니다. 신용카드 또는 휴대전화 사용한 흔적조차 없는데요. 이수정 교수의 분석 들어보겠습니다.
밀항 가능성이 완전히 없다고 배제하기는 어려운 게 사람들을 고소를 해가지고 합의금을 받은 흔적이 있어요. 그러면 그 돈으로 해외 밀항을 가지 말라는 법은 사실 없지만, 그러나 저는 이분들이 아직 한국에 숨어 있지 않을까. 만약에 공범이 도와준다면 아직은 한국에 있을 개연성도 없지 않다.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예요, 우리나라가.
그러니까요. 우리나라가.
아마 저는 잡힐 거라고 생각합니다.
국내에 있다, 잡힐 것 같다. 근데 장 변호사님, 지금 공개 수배 열흘째거든요. 근데 여러 생활 반응들이 없어서 잡을 수는 있을지 여러 우려도 좀 많이 나옵니다.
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저 둘을 도와주는 공범이 있지 않느냐라는 좀 의혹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뭐 신용카드라든지 휴대전화를 사용한 흔적이 없다는 건 결국 다른 사람 명의의 것을 사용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일 텐데요. 물론 밀항을 했거나 해서 국외로 도주했을 가능성도 있지만 그렇다면 국외에서도 또 도와주는 사람들이 필요할 것인데 그렇다면 국내에 지금 숨어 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. 그럼 결국에는 이제 국민 여러분들이 저 사진들을 보시고 제보를 해주시는 게 가장 또 중요한 또 단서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그러게. 저 두 사람의 얼굴 잘 기억해 주시고 인천지검이나 가까운 경찰서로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.